행복한 아침입니다. 11월 20일 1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천 명이 네 왼쪽에서 만 명이 네 오른쪽에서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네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시편 91편 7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 보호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재앙을 만나게 될지라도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안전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보호자이시기 때문입니다. 시편 91편 1절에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의 그늘 밑에 있을 때 혹은 시편 91편 4절에 하나님의 날개 아래 피할 때 이런 보호를 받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요즘은 기상이변으로 인해 엄청 큰 우박 알갱이가 떨어지기도 합니다. 배추나 잎채소뿐 아니라 과일들이 그 피해를 입게 됩니다. 아주 심할 경우에는 승용차의 유리나 건물의 유리창이 깨지기도 하지요. 그럴 때를 대비하는 요령이 유튜브에 소개되었는데 가방 같은 것으로 머리를 가리고 건물 벽에 등을 대고 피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가 등을 대고 피할 수 있는 안전한 처마가 되어주시는 분이십니다.